네, 안녕하세요. 요즘에 방송을 못 올린 이유가 있습니다. 여기는 해운대인데요. 호텔입니다. 호텔이에요. 그래서 그동안 방송을 못 찍었습니다. 호텔이어서. 그래가지고 좀 이해 좀 부탁드리고요.
유진아, 우리 목욕하고 나가고 그러면 금방 12시래.
저 잠시만 또 나중에. 이렇게 호텔입니다. 이렇게 침대 있고요. 이렇게 좋죠. 뭔지, 전 뭐야? 저건 뭐죠? 이상한 게 있네. 일단 오늘은 이 정도만 녹화하겠습니다.